당장 내 돈 내놔! 아, 이러시면 안 되죠. 뭐가 안 돼? 아하이! 아, 왜 그러시오? 아니, 놀부 양반, 내가 은퇴하면 영농사업하려고 3년 전에 보험에 가입했는데 돈 찾으러 왔더니 10년짜리 상품이라며 7년 더 기다리라고 하지 뭔가! 보험 설계사가 3년 정도 돈 모을 거라고 했더니 추천해준 거란 말이야! <laughs> 이건 그 보험 설계사가 불완전 판매했구만. 에? 불완전 판매? 불완전 판매란 보험 상품의 내용, 절차 등을 정확하게 알리지 않고 보험을 판매하는 것을 말해요. 당신처럼 불완전 판매를 당한 소비자는 원하지도 않는 상품에 장기로 돈을 퍼부은 꼴이 되죠. 에, 나를 상대로 사기를 쳐? 내 그 자식을 당장! 이러한 불완전 판매로 인한 피해가 속출하자 금융감독원은 2010년 6월부터 각 보험회사 홈페이지에 불완전 판매 비율을 공개하도록 했어요. 소비자는 보험에 가입하기 전에 불완전 판매율을 비교해보고 낮은 쪽을 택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오케이, 난 요거.
있어요, 없어요?
에, 이건 또 뭐지?
아니, 무슨 묵비권 있는지 없는지만 알려달라니까요.
무슨 일이죠?
아니, 최근 5년 동안 질병으로 입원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물으니까 이렇게 입을 꾹 다물고 계시잖아요. 제발 입 좀 열게 해주세요.
아니 이놈아, 왜 말을 안 해주냐? 제가 지방간 있었다고 얘기하면 보험 가입 안 시켜줄 거 아니에요. 말 안 한다고 장땡이 아니야. 여러분, 흥부처럼 이런 사실들을 보험회사에 알리지 않고 가입하면 어차피 나중에 보험금 못 받고 계약이 해지될 수 있어요. 이를 고지 의무 위반이라고 합니다. 네? 보험금 못 받아요? 그래 이놈아, 평생 숨길 수 있을 것 같았냐? 보험 가입자는 보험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보험금 지급이나 보험계약 체결과 관련된 중요한 사항들을 반드시 보험회사에 알려야 합니다. 이게 바로 고지 의무입니다. 저 그럼 당장 지금 다 얘기할게요. 흥부야, 잠깐만! 고지 의무는 단순히 보험 설계사한테 말로 어쩌고 저쩌고 얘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보험 청약서에 정확히 기입해야 하는 거예요.
여봉, 전 전화로 가입할 건데요.
그렇다면 설계사가 하는 질문에 정확하게 답하면 되고 추가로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 것은 구두로 이야기하면 됩니다. 전화의 경우 말로 하는 것이 서명과 동일한 효력을 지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 그건 바로 반드시 보험 계약자와 피보험자 모두 서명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이를 생략하거나 빠뜨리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오, 왜죠?
왜죠?
당연하죠. 보험금 지급은 피보험자의 사망, 상해 등에 의해 결정되잖니. 혹시나 보험계약자가 피보험자 모르게 보험에 가입한 뒤 보험금을 타기 위해 피보험자를 해칠 수도 있기 때문에 둘 모두의 동의가 필요한 거란다. 예, 나쁜 놈 같으니라고!
여봉, 아유, 지난번에 제 거 보험 들 때 제가 피보험자에 서명을 안 한 것 같은데 이를 어쩌죠?
보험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같으면 하나만 해도 별 문제 없어요. 왔다! 백설공주, 아, 이것 좀 봐봐.
뭔데?
나 보험 가입했어. <laughs>
<laughs> 뭐라고? 당신이 가입한 보험이 벌써 10개도 넘는데 또 가입했어?
미안. 형님, 무서워요. 너도 첫골 당하기 전에 알아둬야 할 게 있다. 첫째, 청약 철회 제도. 이건 보험 가입 후 15일 이내에 청약을 철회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전화, 우편, 컴퓨터 등 통신매체를 통해 가입했다면 30일 이내에 철회 가능하답니다. 근데 저는 직접 만나서 가입했고 오늘로 가입한 지 16일째거든요. 계약 취소라는 것도 있어요. 30일 이내에 계약 취소 시 이미 납입한 보험료와 낸 돈의 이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오, 저 그럼 계약 취소할래요. 단 조건이 있어요. 보험회사가 약관 및 청약서를 주지 않거나 약관의 주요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을 때 또는 계약자가 계약 체결 시 청약서에 자필 서명을 하지 아니한 때만 취소가 가능합니다. 뜨아! 하나도 해당 안 되네. 어떡해요? 어떡하긴 뭘 어떡해? 그럼 한 달 보험료 날렸다고 생각하고 가서 해지해. 오늘 사람들이 단체로 왜들 이러나? 아, 왜 그러시오? 사업하다 망해서 돈 나올 구멍은 없고 보험 1년만 더 납입하면 10년 만기 채우는데 보험료 낼 돈이 없으니 중도 해지할 판일세. 아, 그건 걱정 마시오. 감액 완납 제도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건 더 이상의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는 대신 보험금을 감액하는 방법이에요. 난 보험금 줄어드는 거 싫은데. 그렇다면 연장 정기보험제도. 이건 더 이상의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는 대신 보장기간을 줄이는 방법이에요.
난 이게 땡기는걸. 그리고 마지막! 번거롭더라도 자신이 가입한 보험의 보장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세요. 자, 이렇게.